다니엘서 일 장 팔 절로 십육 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응답받는 기도의 은총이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다니엘 일 장 팔 절로 십육 절 말씀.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고하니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환관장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내가 내 주 왕을 두려워하노라. 그가 너희 먹을 것과 너희 마실 것을 지정하셨거늘 너희의 얼굴이 초췌하여 같은 또래의 소년들만 못한 것을 그가 보게 할 것이 무엇이냐. 그렇게 되면 너희 때문에 내 머리가 왕 앞에서 위태롭게 되리라 하니라. 환관장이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를 감독하게 한 자에게 다니엘이 말하되 청하오니 당신의 종들을 열흘 동안 시험하여 채식을 주어 먹게 하고 물을 주어 마시게 한 후에 당신 앞에서 우리의 얼굴과 왕의 음식을 먹는 소년들의 얼굴을 비교하여 보아서 당신이 보는 대로 종들에게 행하소서 하매 그가 그들의 말을 따라 열흘 동안 시험하더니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하여 왕의 음식을 먹는 다른 소년들보다 더 좋아 보인지라. 그리하여 감독하는 자가 그들에게 지정된 음식과 마실 포도주를 제하고 채식을 주니라. 아멘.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습대로 사람을 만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창세기 일 장만 있다고 우리가 가정을 해보면, 그러니까 창세기 이 장부터 요한계시록의 말씀이 존재하지 아니하고 창세기 일 장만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음받은 인간은 어떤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의 어떤 부분을 닮고 어떤 형상을 따라 창조하신 것일까라는 질문에 대해서 우리는 바로 말이라고 대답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창세기 일 장에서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십니다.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살-, 어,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시고 일 장 이십육 절에 가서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사람을 만들자라고 하셨다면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가장 가까운 하나님의 형상의 모습은 바로 말을 하는 존재라는 겁니다. 말을 하는 존재일 뿐만 아니라 우리의 언어에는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던 것처럼 말에 힘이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비폭력 대화라고 하는 책을 보면 그 책에서 이런 문구가 나옵니다. 정신적인 폭력은 언어의 폭력이 물리적인 폭력을 일으키는 연료와 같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으로 하여금 분노하게 하고 상대방으로 하여금 화를 돋우는 것이 바로 사람의 말이라는 거죠. 말이 물리적인 폭력의 연료와 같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다니엘서 일 장 팔 절로 십육 절 말씀을 우리가 읽었습니다마는 이 말씀, 이 본문의 제목을 한번 정해본다면 내가 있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하자, 이렇게 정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드러내자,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다니엘이 환관장에게 왕이 지정하여 준 음식이 아니라 채소와 물을 주어 우리를 먹게 해 주십시오라고 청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환관장이 하나님이 주신 다니엘을 향한 은혜와 긍휼의 마음 때문에 다니엘의 말을 들어주기를 원하였지만 자기의 목숨이 위태하기에 그것을 정중하게 거절을 합니다.
그랬더니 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환관장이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를 감독하게 한 중간 관리자에게 다니엘이 이야기하는데 성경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청하오니. 십이 절은 그렇게 시작을 합니다. 청하오니. 히브리적 어, 어, 표현을 보면 가장 겸손한 표현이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다니엘은 자신들을 감독하는 자에게 자신들의 뜻, 자신들의 목적을 성취하기 위해서 가장 겸손한 자세로 가장 온유함으로 말을 하고 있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밝혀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 대한 첫 인상에 대해서 묻는 물음에 대해서 무례하다, 예의가 없다가 가장 많이 꼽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느 면에서 무례하고 어느 면에서 예의가 없느냐라고 다시 물었을 때에 그것은 말이었다고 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그 사람들 사회생활 속에서 어떤 관계 속에서 언어에 있어서 말을 함에 있어서 무례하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의 언어 생활, 우리의 말의 표현 또는 말투라 그러지요. 어떤 이런 것을 돌아보았으면 좋겠다라고 기도하면서 준비할 때 주신 마음이 무엇이냐면, 우리는 우리 자신이 말을 겸손하게 하고 온유하게 하고 조리 있게 하고 사람들에게 예의를 갖추고 있다라고 스스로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저도 그러하고 여기에 계신 분들도 그러하시고, 아마 제가 말에 대해서 설교를 시작했을 때 맞아, 그 사람, 맞아, 그 사람 꼭 그렇잖아. 희한하게 우리는 우리 자신이 말을 조리 있게 하고 겸손하게 하고 온유하게 하고 우리의 언어의 내용에 있어서나 말투에 있어서 꽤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있다는 것이 우리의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습니다. 교회를 말씀의 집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성령을 모시는 우리는 언어의 집이 맞습니다. 여러분, 성령 하나님께 이 새벽 기도하시면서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는 말하는 존재, 언어의 존재예요. 우리의 말에는 창조의 힘, 어떤 것을 파괴하는 힘이 있는데 하나님 나의 말의 스타일은 어떠한지, 말의 내용은 어떠한지, 또 어떤 자세로 말하는지 하나님 나의 모습을 점검하게 하여 주셔서 복음을 가지고 있는 자로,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있는 자로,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자로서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건넬 때에 그 포장도, 그 외모도, 그 외향도 아름답게 하셔서 우리의 언어 속에 담긴 하나님의 고귀한 생명이 우리의 언어 생활 때문에 걸림돌이 되거나 또 그 사람들에게 거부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나의 언어의 생활을 돌아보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고 우리의 언어가, 우리의 언어 생활이, 또 언어의 내용이, 또 다른 사람들을 대하는 습관으로 되어 있는 우리의 그 말투가 성령 안에서 변화되어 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으로, 예수님의 생명을 소유한 자로, 다니엘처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처럼 멋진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아름답게 전하는 사람, 사람들에게 신뢰를 주는 그리스도인, 그래서 내가 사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드러낼 수 있는 말씀의 사람, 언어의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박대식 집사 오늘 출국하는데 하나님이 동행하시어 일정 잘 마치고 안전하게 돌아올 수 있도록 기도드립니다. 정화전 집사님 감사 예물 드리셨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하나님은 말씀이시며 하나님은 말씀으로 모든 세상을 창조하셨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하나님의 모양대로 사람을 말하는 존재, 언어의 존재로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음받은 사람들, 특별히 우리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있고 우리 안에는 하나님의 생명이 있고 우리 안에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영이 존재하고 계시온데 주여 우리 입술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성령께서 우리를 돌아보게 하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사 나의 언어의 생활은 어떠한지, 나의 말투는 어떠한지, 다른 사람들을 대하는 나의 언어 생활에 있어서 예수님을 믿는 자로서의 멋짐과 온유함과 예의 바름을 갖추고 있는지 하나님 돌아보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언어 생활에 절제하고 우리가 말을 함에 있어서 겸손해야 되는 까닭은 우리의 언어에 창조의 힘이든 파괴하는 힘이든 힘이 있기 때문이며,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생명을 온전히 드러내는 표현이 언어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이 기도를 드리는 순간 다른 사람, 그 어떤 사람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나 자신을 성령님의 빛에 조명하게 하여 주시어서 나의 언어의 태도가, 나의 말의 모습이 변화되어 가기를 원합니다. 너무 많은 말을 하고 있지는 않는지, 사람들을 만나면 부정적인 말을 하고 있지는 않는지, 대화 속에 늘 핑계와 또 다른 사람에게 책임을 전가하고 있는 그런 말들이 습관화되어 있지는 않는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의 예의 바름과 겸손함이 드러나고 있는지, 또 나는 부탁을 한다고 하지만 은근히 명령하고 또 압박하고 있지는 아니한지, 주님 성령께서 비춰주셔야만 우리의 언어의 생활의 모습을 고쳐가며 점검할 수 있사오니 성령 하나님, 온전히 나의 입술을 주장하시고 나의 마음을 다스려 주셔서 하나님의 나라가 내가 사는 그곳에서 언어를 통하여 온전히 드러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박태식 집사 회사 일로 하나님 출국하게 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입국하는 나라에서의 자가격리나 또는 일을 처리하는 문제, 하나님 또 출장을 마치고 귀국하여 자가격리나 또 하나님 일을 처리하는 모든 과정마다 친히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이 시간 예수의 보혈을 덮고 성령의 이름을 바르오니 여호와께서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지켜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두를 하나님의 생명싸개 속에 쌓아주심으로 말미암아 능히 모든 죽음과 재앙과 저주와 질병들이, 전염병들이 넘어갈지어다. 주의 은혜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사랑하는 성도들 치유받게 하시고 회복되게 하시고 일어서게 하옵소서.
교회가 말씀의 집이듯 성령을 모신 우리가 언어의 집인 것을 깨달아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가기를 원하고 예수님의 겸손의 자세를 본받아가는 성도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예수님처럼 말하고 예수님처럼 대답하기를 원하는 말씀의 집, 성령의 전인 하나님의 사람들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온전히 하나님의 생명을 드러내기를 원하는 믿음의 성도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